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자기 얼굴 여기 있거든.
아, 예.
보고 보고.
어머, 제가 굉장히 커 보여요.
의자가 높아요.
<laughs> 제가 조금 뒤로 갈까요? 예, 반갑습니다. 아, 작은 거인 TV의 예, 우리 그대사랑 오은경 가수님의 팬 드림입니다. 처음 뵙겠습니다.
제가 드림이 팬입니다.
<laughs>
팬님끼리.
네, 제가 팬입니다.
응. 반갑습니다. 예.
예, 반갑습니다.
우리 대충국님 인사 한번 하세요.
네, 대청국님 아까 뵀습니다.
대충국님. 아, 그랬어요?
예, 저의 인상은 어떤가요? <laughs> 아, 여기 오기 전에 예, 우리 실방에서 우리 작은 거인 TV에 실방에서 많이 뵀죠. 예, 서로 인사는 했습니다. 오늘 제 얼굴 처음 보여드려요. 반갑습니다.
아이고, 얼굴이 이쁜데 목소리까지 이쁘시네.
말씀하세요. 아, 예. 목소리가 이뻐서 노래도 참 잘합니다.
나보다 이쁜 사람들 별로 안 좋아해.
저도 그래요.
드리면 좋아요.
어머, 감사합니다.
<laughs> 응.
저도 그런데 저도 좋아합니다. 우리 오은경 가수님, 오은경 언니 좋아합니다.
네. 아, 노래 잘하실 것 같대.
저 그래요.
응.
근데 왜 노래를 못하죠? 목소리는 예쁜데 노래를 못해서 제가 어머, 인상 <laughs> 감사합니다.
응.
아, 백록담 감독님 처음 뵙겠습니다. 많이 건강하시죠? 예, 건강하세요.
카메라는 저쪽에 있어요. 저게 카메라. 그래서 방긋방긋.
여기가 예, 빵긋빵긋.
이렇게 할까요?
네.
방긋방긋.
<laughs>
<laughs> 우리 화면 한 번씩 보려면 보면 되고, 내 모습이 뭐 어떠나.
네네네네. 네, 내 모습 예쁩니다.
아, 제 얼굴이 떡판이네, 떡판. 엄청 크네.
예쁘신데요.
이쁘신 분 옆에 앉으시니까.
감사. 이런 때 제가 또 예쁘다고 해주시고.
네, 우리 드리미님 첫 곡으로 한번 하세요.
네.
뭘 해드릴까?
저보고 노래하라고요. 제가 제일 못하는 게 노래인데.
멀리서 오셨으니까.
아, 기념으로요. 신청곡 한번 해보세요.
네, 뭐 할까요? 우리 드리미님
<laughs> 예, 제가 제일 그대 사랑 하면 안 될까요?
하세요.
네.
예, 감사합니다.
<laughs>
예, 하세요. 많이 하세요.
예, 드림이가 예, 노래 입은 큰데요.
그대사랑.
노래는 잘 못합니다. <laughs> 예, 그래도 예, 처음으로 우리 실방에서 방송을 하고 있으니까 인사로 자, 오은경 가수님의 그대 사랑 한번 해보겠습니다.
아, 이나무님이 화면에 나오시는 분이 너무 이쁘시대요.
네. 어머, 정말요.
이나무님.
감사드립니다. 이나무님.
아, 그러니까 또 우리 대충국님이 둘 다 이쁘다고.
고맙습니다. 두 분 다 예쁘다. 예, 맞아요. 이렇게 두 분 예쁘다고 하셔야 됩니다.
딩동댕. 네, 시작합니다.
네. 준비하시고 차렷 경례. 예, 이럴 줄 알았으면 진즉에 오성 스튜디오에 가서 연습 한번 하고 올걸. 띠띠띠리리. 자, 들으시는 분들 박수, 박수 주세요. 어머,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아이고, 아이고, 고맙습니다. 또 이렇게 꽃으로 환영을 해주시네요. 띠리리 인생은 무엇인가요? 사랑은 무엇인가요? 설레이는 만남으로 우리 둘이 인연되어 살다 보니 정들었네. 지금까지 같이 살아온 그대 사랑 잊지 못할 추억, 소풍이 끝나는 그날까지 웃으면서 살아봅시다. 키를 반키만 내려야 되겠어요. 앉아서 또 노래해보기는 처음입니다. 서서 할까요, 정말로? 예. 자, 그냥 웃으세요. 우리 오성스튜디오 감독님 노래 망쳤다고 인상 쓰시네. 자, 서서 한번 해볼게요. 인생은 무엇인가요? 사랑은 무엇인가요? 설레이는 만남으로 우리 둘이 인연되어 살다 보니 정들었네. 지금까지 같이 살아온 그대 사랑 잊지 못할 추억, 소풍이 끝나는 그날까지 웃으면서 살아봅시다. 웃으면서 살아갑시다.
차렷 인사.
아이고, 잘하시네. 드림이님, 요 뒤에 요 앉아도 된다?
어머, 그래요?
그렇지.
이렇게.
응, 괜찮지. 요도 좋죠.
예.
아, 드림이님.
편하고 좋네요.
아유.
제가 안고 있을까요? 감사합니다. 예, 처음으로 방문을 해서 또 첫 곡으로 그대 사랑을 해보고요.
<laughs>
영광입니다. 가수님 옆에서 하니까 굉장히 더 떨리고요.
그거 진짜?
예, 가수님 옆에서 인상을 쓰실까봐 덜덜 떨리네.
<laughs> 아이고, 인상 쓸 일은 없죠.
<laughs> 아유, 고맙습니다.
네. 우리 이나무님, 예, 이나무님이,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아까 인사하셨는데, 이나무님, 오늘도 반갑습니다. 오늘 창에 계시는 작은 거인 TV 장, 또, 변함없이 이렇게 늘, 예, 백록담 감독님, 우리 섭회는,
자, 백록담 감독님, 저는 들이대가 아니고 드림의, 아니 드림이입니다.
들이대 품바님 있어.
예, 알아요. 남자분. 예, 둘이 인사도 했거든요. 근데 저를 보고 자꾸 들이대 품바님이라고 부르시는 분 계세요.
그러셨어요?
<laughs> 저는 드림이 품바 여자입니다.
어디를 봐서 들이대 품바님으로 보여요. 이 드림이지. 아, 우리 참고로 우리 드림이 단장님은 장구 학원을 운영하세요. 예, 아주 고상한 분이십니다.
예. 아, 예.
예.
<laughs>
아, 이게 뭐 역마살이 있어서 품바님을 하시는 것 같은데, 예, 장구 학원 운영하고 계십니다.
예, 장구 학원 하면서 잠깐 제 소개 드려도 될까요?
네.
예, 안양에서는 장구, 북장구 난타 학원을 이제 하고 있으면서 또 주말에는 우리 광명에 드림예술단 공연장이 있어요. 예, 거기에서 품바로, 예, 드림이 품바로 활동을 하고 있고, 예, 주중에는 또 드림 퓨전 난타의 원장으로 활동을 하고 있는, 예, 드림이 품바입니다. <laughs> 반갑습니다.
광명에서 매일 하잖아, 토일.
예, 빨간 글씨.
그거를 멘트를 하셔야지. 멘트를 하셔야지.
네, 금방 했는데요. 자, 광명에서는 토요일, 일요일, 그리고 빨간 글씨 오늘도 장소 광명시 가학로 177.
장소와 장소.
끝.
무슨 숯불, 한우.
아, 숯불, 아, 금천 가든과 금천 한우타운.
응, 응.
예, 오실 때, 예, 전화 주시면 저희가 오시는 길 잘 알려드릴게요.
그게 포인트예요.
매주 토요일, 일요일, 그리고 예, 빨간 글씨는 항상 여러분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네. 우리 드리미님, 굉장히, 저도 알은 지는 한 3년? 3년? 2년?
3년 6개월.
3년 6개월?
네.
오, 그렇게 많이 됐어요? 아, 우리 드리미님 알은 지가 벌써 4년째 다 돼가네요.
네네네네.
근데 참 실제로 뵈니까 굉장히, 저는, 굉장히 첫인상이 좋아서 늘 멀어서 안 가지만 늘 내가 마음속에 있고 응원을 많이 하는 거 알고 계시죠?
압니다.
예, 진짜.
저희 둘이 사귀고 있다고 놀리세요. <laughs> 오성 스튜디오 대표님이.
<laughs> 예, 단장님, 저 수고 많으셨어요. 그럼 우리 단장님이 저한테 신청곡 하나 하세요. 듣고 싶은 거 혹시 없나요?
아, 있어요.
뭐 있어요?
<laughs> 예, 요즘에 실방 보면서 부두의 여인 하시는 거 많이 들었거든요.
뭐가 듣고 싶을까 나한테? 아, 진짜 괜찮아요?
네.
아, 열심히 한번 해볼게요. 제 노래를 잘 불러주셨으니까.
네. 아우, 죄송합니다.
예, 부두의 여인.
예, 감사합니다. 제가 찍어드릴까요?
예, 예, 찍어주세요.
예, 예.
아, 찍어주시고 저는 준비하고. 야, 우리 풍진 너무 잘 맞지?
예.
아, 진짜 잘 맞지?
자, 부대인 스타트 할까요?
아. 오은경님 장소 문자.
여자키 눌렀어요. 저 옆에서 이렇게
대청국님 읽어봐.
예, 어디 대청국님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드림입니다.
지하철 타고 가면 된대.
아, 예. 광명역이나 안양역에서 지하철 타고 오시면 됩니다.
밤은 깊은 부두에 물새도 희미한데 누구를 기다리나 이름 모를 저 여인 발길을 돌리면서 수심 잠긴 그 얼굴에 이슬 같은 그 눈물 무슨 사연인가. 가여스라 부두의 저 여인. 하나 둘 셋 넷.
잘한다. 아싸. 저기를 좀 보세요. <laughs> 백록담 감독님 맞습니다. 저 드림입니다. 자, 아울러 들이대 품바님 잘 계시죠?
밤은 깊은 부두에 물새도 잠드는데
어떻게 해야 돼?
누구를 기다리나 이름 모를 저 여인 발길을 돌리면서 한숨 짓는 그 얼굴에 이슬 같은 그 눈물은 무슨 사연인가.
아, 가엾어라.
가요. 부투의 저 여인.
짝짝짝짝짝짝짝짝.
근데 내가 지금 몸을 팔고 왔어.
요쇼.
예, 이리 오세요.
팔아서 2만 원을 벌어왔거든.
우리가 호박꽃이라도
예, 예.
2만
꽃이니까 요리 앉으시오.
이리 오세요.
안 뛰어.
<laughs>
안 사장님.
아, 예, 예. 그럼 이리 오세요.
그리고 아, 알았어요.
2만 원 벌어온 거 이걸
다 보여요.
앉으시오. 앉아.
주려고.
2만 원을 어디서 벌어오셨나요? 뭐 해가지고?
아, 저거 몸 파는 거 같다니까.
아, 예, 예, 예.
<laughs> 몸 팔고 오죠.
그 몸도 사사부사도가.
근데 원래는 그 여자가 나한테 그 10만 원 주긴 했는데 목욕을 않고 안 했다고.
네.
그래갖고 또 8만 원 깎아먹잖아. 그래서
그 몸 바친 돈을 저희에게 주시겠다고요?
예, 아니 뭐 터터리면서를 한 해라.
예. 터터리면서, 예.
터터리면 뭐 내
우리 오은경 가수님이 하셔야 될 것 같아요.
샴페인을
그럼 터터리면서,
아, 또 이제
터터리면서.
알겠습니다.
네.
터털이면서 <laughs> 경상도 발음.
터터리면서 제목. 예. 자, 제목 확실히 말씀해 주세요.
아, 내일 가면 안 되나요? 아, 진짜 그게 그렇게 무서워요?
내일 가.
아, 진짜? 난 몰랐네. 아,
자, 내일 가면 안 되나요?
네, 우리 다음에는 우리 드림이 품바님한테 신청곡을 하나 올리세요. 창에 계시는 분들.
아, 저 노래를 자신이 없는데 올려주시면은 그래도 해야 되겠죠.
그렇죠.
자, 노래 선택해서 주현미 거 주현미 가수님 키는.
아,
네, 네.
짝사랑 하나 봐, 알아, 이거?
짝사랑 하나 봐?
몰라? 한번 해봐요.
글쎄요. 예. 모르겠는데.
짝사랑 하나 봐, 짝사랑. 우리 드림이님한테 신청곡 부탁할게요. 오늘은 가지 말아요. 내
머리띠를 빼고.
오늘 밤 샴페인을 터뜨리면서 말 한마디 남기고 떠나요. 별로 할 말은 없지만 함께 있으면 행복해요. 기약 없는 이별인데 내일 가면 안 되나요?
예, 내일 가셔도 됩니다. 완전꺼봉이님 안녕하세요. 억수로 반갑습니다.
저도 억수로 반갑습니다.
네, 자, 동대문 점집 대청국님, 자, 동대문에서 전철 타고 안양역에 오시면 됩니다.
내일은 가지 말아요. 내일 가면 안 되나요? 오늘 밤 샴페인을 터뜨리면서 말 한마디 남기고 떠나요.
좋아요.
그때 그 추억 잊지 말아요. 내 인생의 전부였어요. 이제 가면 안 올 거잖아. 내일 가면 안 되나요? 내일 가면 안 되나요?
하나, 둘, 셋, 넷, 시.
예, 괜찮았어요?
터트리면서 발음 좋았습니다. 터트리면서 아니고, 예, 발음 좋았습니다.
아, 제대로 했어요?
네네네네.
감독님이 놀려갖고.
매력 있으니까.
아, 예, 예. 그러면 우리 드림이 단장님 노래, 제가 짝사랑 하나봐를 같이 한번 해봐요. 참 좋은 노래예요. 우리 이나무님이 신청했는데 아마 들으시면 알 거예요.
네, 저는 제목이 짝사랑 하나 봐.
짝사랑 하나봐. 짝사랑 하나봐. 예, 이나무님 오늘 제가 아마 1절 하면은 2절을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아니요. 아니요.
못해요?
마이지네. 예, 일단 들어보고요. 주현미의 짝사랑은 해봤는데요.
아, 그래요? 좋죠. 헤이! 헤이!
오타꺼봉이님.
이나무님 딸랑딸랑 커피 한잔 하러 오셔요.
이나무님 반갑습니다.
짝사랑하고 있나봐. 짝사랑하고 있나봐. 사랑이란 감정을 건드려 놓고 두근두근 설레게 하네요. 이제 와서 생각해봐도 볼 수 없는 당신이기에 오늘도 내일도 더욱더 보고파지네요. 난 아직도 당신을 짝사랑하고 있나 봐. 짝사랑하고 있나 봐.
여기는 알겠다.
오예.
2절도 우리 오은경 가수님이 하십니다. 노래도 잘하시는데요. 노래하면서 윙크하는 모습이 너무 아름다우세요. 대청국님, 나미야 신청 있습니까?
아, 남이야?
나미야. 예.
아, 몰라.
어떤 가수인지.
가수님 이름을 말씀해 주세요. 짝사랑하고 있나 봐.
예.
짝사랑하고 있나 봐.
예.
사랑이란 감정을 건드려 놓고 두근두근두근두근 설레게 하네요. 이제 와서 생각해봐도 볼 수 없는 당신이기에 오늘도 내일도 더욱더 보고파지네요. 난 아직도 당신을 짝사랑하고 있나 봐. 짝사랑하고 있나 봐. 짝사랑은 참 좋은 것 같아요.
짝짝짝짝짝짝.
그죠?
예, 대충국님 노래는 정말 남이야, 우리가 남이야, 남이야 그거 맞죠?
남이 가는 할 줄 알아요. 예.
한번 해볼래요? 아, 이제 이야 하세요.
예, 잠깐만. 예, 가수 난 인사 좀 하고 저기 전주에 예.
이엄마님, 이엄마님 오셨네.
이엄마님, 네, 차렷 반갑습니다.
인사하세요. 이엄마님 어서 오세요.
네, 어서 오십시오.
예, 반갑습니다.
예, 그리고 아까 위에 저기 전주, 아, 예, 예.
아, 우리 박호동 원장님 오셨네. 박호동 원장님.
예, 전주 아랑고고 관심이 많습니다.
응, 응.
유튜브에서도 봤습니다. 전주 다녀오셨잖아요.
예, 많이 다녀왔죠.
예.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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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많이 갔죠.
네네네.
박호동 원장 교수님 반갑습니다.
네, 저도 반갑습니다.
오늘도. 재숙님 방긋방긋. 우리는 방긋방긋이에요.
방긋방긋이에요.
응, 응.
예, 방긋방긋.
나는 이소 시작.
네, 방긋방긋.
재숙님 방긋방긋. 응. 박호동 원장님 방긋방긋.
방긋방긋.
아이고 잘한다.
네.
야, 우리는 이렇게 호흡이 잘 맞지.
서로 사랑하니까.
나도 분발할까?
짝사, 아니, 아니야, 가수 하세요, 그냥.
<laughs> 알겠어요.
예, 품바는 저만 하겠습니다.
<laughs>
제가 노래만 잘하면 가수 했을 텐데.
아, 우리
예, 재숙님, 예.
재숙님이 아파서 허리 수술 들어가요.
아,
그래서 이제 지금 병실에서 잠깐 인사하신다고.
빠른 쾌유입니다, 재숙님.
재숙님 화이팅.
제가 드림입니다. 인사는 진즉에 드렸죠. 예, 예.
아, 아실 거예요 아마.
예, 이름만 압니다. 이렇게 만나가지고. 예, 반가운 분들이 너무너무 많이 계세요.
요분이 드림이 품바님이세요.
예, 제가 드림이 품바입니다. 드림이 TV로 들어왔죠.
<laughs> 예.